섬김의 자리가 있습니다. 많은 재원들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고 아버지 많은 동역자들을 보내주시고 많은 선교의 동역들을 보내주셔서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나누며 귀한 선교에 잘 준비되어지는 아름다운 우리 AMJ 일본 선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하반기 모임을 오늘 새롭게 시작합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여름 사역을 또 섬기며 아버지 뜨거운 여름을 땀 흘리며 수고하다가 다시 모였습니다. 하나님, 다시 모인 이 자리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우리 하반기 모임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욱더 뜨거운 마음으로 뜨거운 열정으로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가 또 섬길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찬양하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가운데 성령의 하나됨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된 마음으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서 또 저 일본 땅의 불쌍한 영혼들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아름다운 복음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 선교사님들 모든 건강에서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또 마음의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시고 사역의 모든 어려움 가운데에서 회복시켜 주셔서 놀라운 복음의 열매들이 많이 맺혀지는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반기 새롭게 시작한 우리 모임 가운데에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끝까지 동행하여 주셔서 아름다운 열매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AMJ가 되기를 원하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이 시간 우리 김영철 간사님 나오셔서 우리 지난주에 있었던 여름 단기 선교 사역에 대해서 보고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MJ 김영철 간사입니다. 오늘 이제 저희가 8월 19일부터 22일까지 3박 4일간의 일정으로 단기 선교를 다녀왔는데 그것에 관하여 이제 짧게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PPT, 네, 일단 저희가 참석 인원은 5명이고요. 정재원 간사님, 저 그리고 김일두 형제, 조준 형제, 그다음에 최순영 형제 이렇게 5명이 갔습니다. 오늘 김일두 형제 지금 오고 있는 상황이고, 최순영 형제는 아직 연락이 없어서 올지 안 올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장소는 저희가 이제 후쿠오카에 있는 오무타 로고스 교회, 네, 프레이즈 그리스도 교회, 후쿠오카, 그리고 이제 그 구마모토에 있는 이제 개신교 유적지 두 곳, 그다음에 나가사키에 있는 나가사키 침례교회, 나가사키 장로교회, 그리고 이제 운젠 지역 뭐 이런 곳들 이제 다녀왔습니다. 아, 예, 그 다음 거 넘겨주세요. 예, 그래서 첫날 저희가 새벽 비행기를 거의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오무타에 가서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바로 점심 먹고 예, 오무타 로고스 교회에 예, 그 담벼락에 이제 있는 그 나무들을 제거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그게 이제 담을 무너뜨릴 염려가 있어서 선교사님께서 꼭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예, 저희 5명이서 선교사님과 같이 제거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 사진을 좀 보여주세요. 예. <laughs> 빨리 이제 넘겨주세요. <laughs> 저기 이제 나무를 이제 전기톱으로 자르면 이제 담으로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서 이제 이동하는, 여기는 이제 그 전기톱으로 자르는 장면인데 그 안에 조금 사진을 못 찍어서, 네, 다음 넘겨주시고요. 예, 여기 처음에, 아, 이거 말고요. 그 전 거. 예, 여기 이제 처음에 이렇게 나무들이 벽에 보면 이렇게 옛날에 오래된 향나무 같은 것들이 이제 많이 심어져 있는데, 예, 옛날에 가서 위에 자르는 작업을 했는데 이제 담을 좀 약간 계속 이렇게 뭔가 무너뜨리는 만한 그런 게 있어서 이번에 다 잘라달라고 하셔갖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다 자르고 난 후에 오무타 로고스 교회의 모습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식사는 이제 그 선교사님 사모님께서 이제 한식으로 계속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정말 맛있게 잘 먹고 대접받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첫날 이제 사역이 끝나고 이제 그 다음 날은 원래 그 양미석 선교사님이 심호하시던 예, 고라쿠가카 교회를 페인트 작업을 하기로 가기로 했다가 지금 프레이즈 그리스도 교회 이영석 선교사님 그 교회가 수해복구로 인해서 좀 급한 상황이 생겨서 거기를 이제 가기로 해서 둘째 날은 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기 이제 프레이즈 그리스도 교회에서 이제 원래 사역 중간에 그 식사하는 시간의 사진입니다. 거기 이제 목사님들, 그다음에 그 코가 교회에서 오신 선교사님들, 그리고 저희들, 그리고 프레이즈 교회 성도님들, 일본 성도님들 계시고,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또 한국 또 불고기나 이런 것도 맛있게 해주셔가지고 예, 잘 먹고 또 성도들과 교제도 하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예, 다음 넘겨주시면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교회로 올라가는 그 장면인데요. 여기가 이제 약간 산 쪽에 있어요. 이제 그 도로에서 이제 교회 간판 옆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이제 그 수해 난 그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이걸 아직 시에서 이렇게 복구를 잘 안 해줘가지고 교회까지 우리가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 없네요. 원래 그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저희는 차가 못 올라가고 그 도로 중간에 차를 세워놓고 이제 다 걸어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그래서 처음에 그 교회 바로 앞에 주차장 부근에 이제 수해로 쓸려 내려온 돌들이 많아서 그거를 다 치우는 작업을 처음엔 일단 오전에는 그걸 했습니다. 그거 장면이고요. 네, 계속 예, 그런 작업하는 장면입니다. 네, 그리고 이건 약간 완성된 모습이고요. 네, 요걸 좀 뒤로 계속 넘겨주시면 이제 약간 그 교회 옆으로 이제 산길이 있는데요. 이제 거기에서 이제 물이 또 계속 내려올 수가 있어가지고 그 물길을 막아주는 작업을 하는 장면입니다. 뭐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좀 애매하지만 어쨌든 도로 산길 옆에 한 부분을 다 파내서 고랑을 만들어서 이제 그 급하게 또 시멘트나 모래 이런 걸 사갖고 벽돌도 이제 다 져서 날라가지고 이제 현장에서 그 시멘트를 다 이렇게 개가지고 그걸 이제 벽돌 밑에다 놓고 이렇게 그 시멘트를 바른 다음에 벽돌을 올려놓는 그런 작업을 하는 장면입니다. 네, 이게 이제 거의 오후 시간엔 거의 이 작업을 하고 이제 아까 완성된 모습이 아까 처음 사진 있죠? 네, 이런 식으로 되게 작은, 이렇게 좀 별로 안 길어 보이지만 되게 깁니다. 그래서 그날 땡볕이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짐을 다 경사로를 이제 다 저 올려야 되기 때문에 시멘트도 져서 올리고 해서 우리 그 같이 간 우리 형제님들, 예, 청년 형제님들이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그 다음, 네, 거기 사역이 이제 끝나고 셋째 날에는 이제 구마모토에 있는 그 개신교 유적지가 있습니다. 거기 이제 그 방문을 했는데요. 먼저 저기 보시는 곳은 구마모토 밴드 본교지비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구마모토 밴드를 만든 사람들이 여기가 이제 하나오카 산이라는 그 산인데요. 산 정상에 이런 공터가 있고 이런 기념비 같은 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뭘 한 거냐면 35명의 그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여기서 결의를 한 겁니다. 자기들은 이제 크리스찬으로서 일본의 사회를 위해서, 일본을 이제 기독교, 일본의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겠다, 뭐 이런 결의를 한 장소이고요. 여기 사진은 안 나와 있지만 이 앞에 예배 처소 같은 것들이 이렇게 의자 같은 것들이 좀 있어요.
예, 여기 사진이 많이 안 올라와 있지만 사진들은 나중에 추후에 그 우리 AMJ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나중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요거 좀 보여주세요. 설명을 좀 해드려갖고요. 요거 전 거예요. 근데 여기 좀 약간 화면을 키워주시면 좋겠는데요. 저기 이제 그 구마모토, 예, 구마모토 밴드 그 봉교비라는 이제 그거에 대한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 뭐 일본엔 그 3대 밴드가 있는데 삿포로 밴드라는 게 있고 요코하마 밴드가 있고 구마모토 밴드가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일본 개신교의 어떻게 보면 최초 원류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서 삿포로 밴드는 이제 우츠마라 간조라는 그 유명한 목사님이 이제 시작을 한 거고, 그 다음에 요코하마 밴드는 우에무라 마사히사라는 이제 그 또 유명한 분이에요. 근데 여기 구마모토 밴드는 이제 누구 뭐 딱 지정하는 거 없이 이런 이제 청년들이 이렇게 주도를 해서 동지사 양학교라는 곳에서 이제 이 구마모토 밴드라는 이름이 처음 불려지게 됐고, 왜냐면 이제 좀 이따 나오겠지만 요거 설명하면서 그 다음 사진을 보여주세요. 자, 그럼 다음 사진 보면 여기 이제 그 35명의 이름이 다 써 있는 거예요. 다음 사진 넘기시면 아까 그 기념관이에요. 기념관 이제 안 넘어가죠? 아, 예. 여기 이제 이 구마모토 밴드와 아주 관련이 많은 이제 구마모토 양학교의 그 구마모토 양학교는 지금 현재 건물은 안 남아 있고 흔적만 남아 있고요. 이 건물은 그 양학교에 와 있던 그 제임즈라는 그 교사, 그러니까 약간 그 군대 관련된 그런 그 부부가 와서 군사교육 이런 걸 담당하던 그런 교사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인이 제임즈 씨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들이 살던 그런 관점입니다. 근데 여기가 구마모토 시내에 있는 어떤 이제 공원 안에 있어요. 기념관을 그대로 여기다 옮겨놓은 거고요. 여기에 안에 가면은 저희가 사진을 다 못 찍었는데 그 안에 그 이 35명이 그 친필로 사인한 그런 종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당시 그대로 그 흔적이 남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 제임즈 교사라는 분이 그 청년들 양학교, 그러니까 영어나 뭐 여러 가지 그 선진 문물을 배우러 온 사람들을 이제 그들에게 이제 그 기독교 교육을 시키고 그들을 감화시켜서 이제 크리스찬으로 만들고 그들이 이제 그 아까 처음에 본 그 하나오카 산이라는 그 거기서 이제 결의를 하고 이제 거기서 이제 그 낭독을 합니다. 그 취의서를.
본교 취의서라고 이제 자기들이 왜 이제 이런 걸 발표하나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담아 있는 건데요. 그거 예, 그런 자료들입니다. 저기 이제 사인한 자료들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되게 좀 의미가 깊었고요. 만약에 여기 이제 다음에 단기 선교 팀이 가게 된다면, 아, 예, 이거 지금 여기가 저 사진을 확대해 주시면 저기 오른쪽에 밑에 저기 연두 색깔 그림 있어요. 여기 왼쪽으로 좀 더 가보세요. 왼쪽으로 더. 사람. 네, 저 지금 이제 화살표 돼 있는 그 사람이 이제 제인즈 씨 남편이고요. 여기 부인 사진은 없어요, 여기는. 근데 어쨌든 이 부부가 이제 살던 그런 기념관, 저기가 이제 저택입니다. 관저라고 해죠, 관저. 그래서 여기는 여기 갔다 오면서 저희가 느낀 거는 좀 앞으로 이제 우리가 단기 선교를 일본에 이제 큐슈 쪽에 갔을 때는 정말 가서 우리는 너무 시간이 없어서 짧게 짧게 그냥 갔다 왔지만 충분히 시간을 들여서 여기 기념관 가면은 정말 볼 게 되게 많거든요. 그리고 기독교적인 그 의미로서 개신교가 일본에 어떻게 들어왔고 어떻게 퍼져나간지 이런 거에 대한 그런 것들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자료관 같긴 해요. 근데 저희가 갔을 때도 손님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한국 개신교에서도 일본 단기 선교 가면 일본의 유튜브나 이런 데서 쳐봐도 맨날 그 카톨릭 순교지만 나오고 개신교 순교지가 개신교 이런 그 유적지가 나온 거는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AMJ가 이번에 좀 일본 단기 선교에 약간 다른 좀 어떤 그런 걸 만들어서 많이 다른 한국 교회들에게도 좀 이렇게 알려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저 건물은 나중에 이제 일본 적십자사의 건물로 쓰이게 됩니다. 근데 아까 본교 취의서 그거를 발표하고 나서 35명은 일본 정부가 이제 또 핍박을 합니다. 그래서 그 구마모토 양학교는 폐쇄가 되고 이 사람들은 이제 거기서 더 배울 수 없기 때문에 어디로 갔냐면 동지사 대학으로 갑니다. 교토에 있는 동지사 대학으로 가서 그 당시 동지사 양학교라고 이제 있었는데 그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나중에 이제 동지사에서 계속 훈련을 받고 하면서 이분들이 이제 나중에는 일본의 어떤 목회자로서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의미 있는 그 되게 직업으로서 되게 많은 사회적인 영향을 끼친 인물들을 많이 배출하게 됩니다. 좀 안타까운 건 그런 거 일본 사회에 그 개신교가 끼친 영향 이런 거에 대해서 자료가 너무 없다는 게 좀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거를 있긴 한데 그게 이제 홍보가 안 된다는 거죠. 저기 기념관에 가도 저도 이제 그걸 찍어 왔어야 되는데 그 이제 거기 구마모토 밴드에서 배출한 인물들 이런 게 쭉 나와 있는데 그건 나중에 제가 찾아보고 있으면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구마모토 유적지 방문을 이렇게 마치고 저희가 이제 그다음에 나가사키로 이동을 해서 운젠 지옥이라는 이제 한국 단기 선교들 가면 꼭 이제 약간 필수 코스 같은 데죠. 근데 여기 갔습니다. 이제 여기가 큐슈에는 그 화산 지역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뭐 사쿠라지마라고 막 뉴스에 많이 나오는 그런 이제 가고시마 쪽에 있는 것도 있고 여기 운젠도 나가사키 쪽에 이제 활화산입니다. 그래서 자주 폭발하는 곳인데 여기를 가면서 여기 어떤 마을이냐면 화산이 폭발해서 마을이 전부 다 매몰돼 가지고 그 매몰된 상태를 그대로 이렇게 남겨두고 이렇게 뭔가 뭐 이렇게 유적지는 아니고 뭔가 이렇게 방문할 수 있게 이렇게 기념관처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보고 왔는데 약간 뭐 실감은 잘 안 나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거기 가면 용암으로 덮였다 그러는데 그런 게 이제 그 운젠 지옥이라고 이제 우리가 원래 가야 될 장소 가기 전에 잠깐 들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나서 또 보여주세요. 여기가 이제 운젠 지옥이라고 하는 곳인데 왜 운젠 지옥이냐면 이제 그 용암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끓어오르고 있어서 그 유황 냄새도 많이 나고, 근데 여기가 이제 그 카톨릭 신자들에게는 성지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갔을 때도 버스가 계속 왔습니다. 단체 버스들이 와가지고 일반 손님보다는 대부분 단체 버스로 와서 여기 이제 그 구경하러 올라가는 건데, 왜냐면 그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중간에 무슨 그 순교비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저희는 사진 안 찍고 그냥 그거는 패스하고 그냥 왔는데, 거기 아마 카톨릭 신자들은 아마 거기 가서 되게 뭔가 많은 의식을 할 것 같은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저희가 한번 둘러보고, 이제 여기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여기가 지금은 물이 별로 없는데 그 전에 물이 많을 때는 이제 중세 시대 때 카톨릭이 이제 그 탄압받을 때 저기에서 이제 많은 그 카톨릭 신자들이 순교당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람을 저게 온도가 되게 높거든요, 물이. 그래서 사람을 거꾸로 매달아서 저기 그 <laughs> 온천물에 이렇게 담갔다가 이렇게 꺼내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을 이렇게 많이 죽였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서 이제 여기를 이제 운젠 지옥이라고 하고 이렇게 좀 카톨릭 신자들에게는 되게 좀 뭔가 성지처럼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 그 들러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일정이 3박 4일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이제 하드 스케줄로 마지막 날도 저희가 저녁 비행기를 예약했기 때문에 오전엔 시간이 있어서 이제 갔는데 처음에 이제 원폭기념관을 갔습니다. 그래서 원폭기념관 안에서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근데 뭐 크게 저건 없고요. 여기는 왜 찍었냐면 이게 그 제일 민단에서 만든 한국인 피해자들 위령비입니다. 그 전에 여기 사진은 없지만 조그맣게 위령비가 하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마 조청년에서 만든 위령비 같더라고요. 근데 거기에 왜냐면 문구 같은 것들이 약간 북한 찬양하고 막 이런 식의 문구가 있어서 그거는 사진 안 찍고, 그러니까 이게 최근에 이제 한국 그 민단에서 만든 위령비가 있다고 해서 요걸 찍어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원폭에 가게 되면, 원폭기념관 가면 꼭 저걸 한번 보시고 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사진은 이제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그 일본에서 큐슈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 두 군데를 다녀왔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는 나가사키 침례교회라는 곳이고요. 교회는 1902년도에 세워졌지만 이제 이 건물이 세워진 건 아니고요. 그 나가사키 침례교회라는 것이 이 건물 전에 딴 데 있다가 이제 건물 이쪽으로 이전한 건데, 1902년에 교회가 처음 세워지고, 근데 그 전에 뭐 선교사님들이 한 10년 전 그쯤에 와서 이제 계속 선교하다가 교회를 세운 이제 침례교회, 최초 침례교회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국인 그 목사님이 현재 그 담임 목회를 하고 계시고, 다행히 저희가 간 날 저희는 뭐 미리 전화도 안 드리고 갔는데 한국에서 단기 선교팀이 와서 이 목사님하고 이렇게 그 사역을 하고 있어서 마침 저희가 갔을 때 목사님 만나 뵐 수 있어서 같이 사진을 이제 찍은 그런 모습입니다. 가운데 계신 분이 이제 흰 옷 입으신 분이 그 목사님, 조은민 목사님인가 하시는 분이에요. 예. 그리고 여기도 이제 만약 일본 단기 선교를 가게 되면 꼭 거기도 지금 우리가 자세히는 안 봤지만 이제 여러 가지 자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넘겨주세요. 그래서 여기는 일본 큐슈에서 제일 오래된 교회 나가사키 장로교회입니다. 지금은 일본 그리스도교단으로 되어 있지만 원래 장로교가 일본 그리스도교단이 아마 통합되었을 것 같아요. 장로교라는 게 따로 제가 알기로는 일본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본 그리스도 교단 안에 약간 장로교적인 그런 전통이 남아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이 교회를 이제 저희가 여기도 미리 연락을 못 드려서 근처에 가서 이제 전화를 드렸는데, 마침 담임 목사님 안 계시고, 그리고 여기에 또 장정 간사님이 그 한국에서 이제 그 사오신 그 선물, 수제 십자가 목걸이를 꼭 목사님께 드리고 싶다고 해서 제가 전화를 드렸더니 이제 마침 그 안에 일하시는 그 어떤 여자분이 계셔서 통화를 해서 이제 들어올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최초에 세워진 그대로의 모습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뭐 그래서 여기는 일본의 규슈에서도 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어서 이거는 아마 나가사키 시에서도 관리하고 보수 이런 거 다 해서 뭐 여러 가지 그 보수 같은 것도 마음대로 못하고 아마 시에서 관리하는 그거 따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보시면은 진짜 옛날 모습 그대로 있고, 잠깐만요. 여기 의자에 보시면 의자 그 방석이 다다미로 돼 있어요. 그래서 저도 다다미로 된 그 방석은 처음 봤는데 그 장의자 옆으로 이렇게 길게 다다미로 돼 있고, 나중에 그거는 사진을 찍어놓은 것도 있으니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그 선교사, 그 목사님께 그 십자가 목걸이 전해달라고 하고 방문록이 있어서 저희 AMJ 이름을 써서 이렇게 남겨드리고 왔습니다. 네, 일단 이제 이 정도 저희 사역 일정 <laughs> 보고는 이제 마치도록 하고요. 제가 이번 선교를 통해서 이제 뭐 감사했던 거 몇 가지하고 이제 기도 제목 몇 가지만 좀 같이 나누겠습니다. 일단은 급하게 정해진 그런 단기 선교임에도 귀한 선교 동역자들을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제 모든 일정 가운데 은혜로 함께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티켓팅 할 때도 이것도 말씀드리고 싶은 게 7월 달에 일본에 대지진이 난다는 그런 뉴스가 계속 나와가지고 저희가 이제 선교 가기로 한 상황에서 좀 저도 마음의 부담도 있고, 이걸 가야 되나 말, 혹시라도 가서 갔는데 <laughs> 이렇게 되면 어떡하나. 그래도 뭔가 하나님께서 그냥 뭐 지켜주실 것 같고 지진 나도 후쿠오카니까 뭐 크게 조건 없겠다 했는데, 오히려 그 감사한 거는 6월 달에 저희가 티켓팅을 했거든요. 근데 마침 그때 아시아나 항공이 보통 한 3, 40만 원 하는데 이때는 거의 20만 원 이하로 저희가 예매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왜냐면 나중에 짐을 저희가 많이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저가 항공으로 갔으면 조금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또 그런 것도 하나님이 이렇게 도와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감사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3박 4일의 짧은 일정이고 저희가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별로 해드린 것도 없는데 저희들이 이제 만나는 선교사님들마다 이렇게 너무 또 기뻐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신 것들을 통해서 또 은혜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모든 팀원들이 작업이나 또 더위 때문에 아프거나 문제가 생기지 않고 무사히 귀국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리고 또 여러 방면으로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신 우리 본부 선교 간사님들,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기도 제목은 이건 이제 선교사님들하고 대화하면서 좀 많이 느낀 건데요. 첫 번째는 그 열악한 환경 속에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계속 기도와 후원 및 단기 선교 등의 지원 활동이 필요할 것 같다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규슈 지역 및 전국에 있는 개신교 선교사들의 발자취 및 초기 그리스도인들의 일본 사회에 끼친 좋은 영향들을 계속 홍보하고 알릴 수 있도록 이런 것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단기 선교팀이 만약에 일본에 가게 되면 꼭 이제 그 구마모토에 있는 곳은 꼭 둘러볼 수 있도록 어떤 저희가 좀 홍보를 하고 이렇게 좀 알려드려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부를 통해서 일본에 지금 너무 그 젊은 분들이 너무 없기 때문에 일본 선교를 도울 수 있는 헌신자들을 우리 AMJ가 계속 파송할 수 있도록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다음에 저희가 단기 선교를 갈 때는 좀 더 많은 인원과 내용으로 선교 일정을 이제 짤 수 있도록, 예를 들면 주일에 같이 성도들과 예배 드리는 거, 그 다음에 초청 공연 같은 거, 그 다음에 초청해서 한국식 이렇게 음식을 대접하거나 노방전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laughs> 선교 보고를 마치겠습니다.